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지금 그 네 시간을 차를 타고 와서 쉬지도 못하고 바로 부스 세팅하고 있어요.
V 한 번 더 해주세요. V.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박람회 일 일차 화이팅 합시다. 아이고, 오늘 시간 금방 간다. 벌써 크리스마스. 두 분 차 타고 가시고
아,
택시 타고 오시게요?
우리는 택시 타고 움직일게요.
알겠습니다.
어. 네,
택시가 더, 더 심해진 것 같아.
네?
다 진행하시는 실상이 임대료가 신용하면 저희가 임차인 임대료 징수하는 개인으로
저희가 도시지역 혁신 산업 박람회 나와 있잖아요, 대표님.
그쵸, 그쵸, 그쵸.
앞으로 이제 어떤 활동을 좀 여기서 하실 건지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일단 우리가 여기 참여하게 된 근본적인 계기는 일단 요거를 보시면 우리가 부동산 임대관리 부분에 있어서 국내 최초로 공공 클라우드 보안 인증 씨에스에이피를 취득을 했거든요. 공공기관에서는 도입이 필요한 솔루션을 얻기 위해서는 조달청에 등록을 하게 되고 조달청에서 이제 구축형으로 도입을 했는데 이 인증을 받은 기업들은 바로 수의 계약이 가능할 정도로 어, 그런 환경이 이제 마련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공공기관에 영업을 하러 클라우드 보안 인증 취득한 사실을 우리가 홍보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십니다. 임대관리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특정 부서에서만 필요한 솔루션이다 보니까 예산 확보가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 본인들이 필요한 솔루션을 조달청 과제로 상정하기 위해서는 정보화 사업이라고, 예를 들면 내가 필요한 솔루션에 대한 정의사항을 먼저 작성을 해야 돼서 내가 어떠한 솔루션을 어느 예산으로 어느 기간 동안 만들지에 대한 계획이 다 사전에 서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조달청에 올릴 수가 있는데 특정 부서에서 그런 정보화 사업을 일으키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특히나 이제 많은 예산도 확보하기가 어려워.
음.
부산도 그렇고 안양도 그렇고 안산도 그렇고 각각 도시개발공사의 담당자분들께서 우리 홈버튼 솔루션을 너무나도 쓰고 싶어 하시는데 이런 인증을 취득하지 못했었던 상황 속에서는 구축형으로도 못하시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도입도 못하시고 애로사항이 많으셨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취득을 하면서 문제점이 일시에 다 해결이 됐죠. 그 다음 우리가 이번 박람회 때 짜잔!
와.
<laughs> 우리가 홈버튼 공공 클라우드가 최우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네.
요걸 또 수상을 하러 겸사겸사 왔습니다. 결의를 다기, 다지기 위해서 이제 요거를 착용을 할 겁니다. 착용을 하고 지금 우리는 어떤 걸 할 거냐면 박람회에 공공기관 분들이 꽤 많이 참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기관분들에게 직접 찾아가는 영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경 다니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엘에이치로 가는 겁니다. 박람회에 가장 그 우리가 영업하고자 하는 가장 큰 공공기관이거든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일단 지금은 우리 서비스에 대한 소개와 자료를 눈도장 개념이죠.
약간 눈도장 개념인가요, 그러면? <laughs>
네. 근데 여기가 아니면 쉽게 만날 수 있는 분들은 아니니까. 여기가 지금 엘에이치 부스인데 일단 공공기관이니까 촬영은 일단 먼 발치에서 일단 진행을 해주시고 저는 다른 같이 갑시다. 일단은 우리 홈버튼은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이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도 우리 홈버튼 관련된 솔루션을 굉장히 필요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인천시가 요번에 상을 받았는데 인천시 관련된 또 영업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담당자로 보일 수 있는 분에게 잠깐 우리 홈버튼 서비스 소개서를 드리고 올게요. 저희, 안녕하세요. 저 실례하겠습니다. 명함은 제가 못 드렸는데 안녕하세요. 많이 바쁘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그 부스 참여 업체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 솔루션 좀 소개드리고자 이렇게 찾아뵈었어요.
아, 예, 예.
저희가 이제 공공기관에서 임대관리 솔루션 필요하면 조달청 거칠 필요 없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공 클라우드 제품을 저희가 공공기관 전용으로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혹시나 임대관리 솔루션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제 명함입니다.
아, 예, 예. 뭐 좀, 홍- 홍보도 좀 해- 좀 해놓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대표님, 근데 보니까 씨에스에이피 관련해서 되게 부러워하고 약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더라고요, 부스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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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만큼 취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건가요?
아, 사실 우리가 취득을 할 때 한 일 년 반 정도 걸렸어요. 신청하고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한 칠, 팔 개월이 걸렸고, 그 인증만 취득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또 디지털 이용 지원 시스템이라고 하는 마켓플레이스가 있어요. 그러면 그 마켓플레이스에 또 올라가야 저희가 공공기관하고 본격적으로 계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인증은 구월 십이일 날 취득을 했는데 아직 계약을 못하고 있는 환경은 뭐냐면 우리가 디지털 이용 지원 시스템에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그걸 지금 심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그 심사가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 날 있을 예정인데, 인증은 취득을 해도 지금 근 사 개월의 공백 기간이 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심사도 또 받아야 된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지면 한 일 년 반 정도. 그리고 이게 서른일 개 주제 삼십칠 개 항목에 대한 보안 요구사항을 다 만족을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새로운 서비스를 하나 만든다고도 봐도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신청을 하고 그 보안에 관련된 기본 요구사항들을 저희가 솔루션으로 다 반영을 하고, 정부에서 요구하는 또 인프라도 우리가 또 새롭게 다 구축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게 시간뿐만 아니라 뭐 비용이라든가 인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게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인증은 아니다. <clears throat> 말을 많이 하도 많이 하니까 목이 잠겼어.
아침에도 병원 다녀오셨잖아요.
이게 이제 목이 하도 말을 많이 하니까 <coughs> 갑자기 잠깐만, 아, 물 좀 마셔요. 나 약, 약힘으로 이제 약발로 또, 또. 고맙습니다. 이걸 제가 사실 감기가 걸려서나 뭐 고된 노동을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어제 그 업체분들과 술자리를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숙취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술병 난 거죠, 뭐.
<laughs> 아, 이거 한 가지. 이거 홈버튼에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인데, 임대료가 신용을 만든다. 이 신용이라는 건 실제 임차인들이 휴대폰 요금이나 사 대 보험료를 잘 내면 신용점수 가점에 대한 메리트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는 그 청구서의 유형을 확대해서 임대료 청구서를 우리가 이제 신용점수를 높일 수 있는 하나의 어떤 대표적인 청구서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임대료를 성실 납부했을 때 그 해당 임차인에게 신용점수에 대한 가점을 주는 비즈니스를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임대료가 신용을 만든다. 사실 이 비즈니스는 미국에서 굉장히 크게 성장한 회사의 서비스 중에 하나예요. 그들은 임차인에게 임대료에 대한 성실 납부를 권장을 하고, 성실 납부한 임차인에게는 신용점수의 가점을 실제로 부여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신용점수 가점이 되게 되면 금융에 대한 어떤 소외계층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기업에 있어서 이에스지 경영을 실현할 수 있는 그 환경이 된다는 거죠.
아니 대표님, 어쨌든 저희가 주 타겟이 공공기관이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만약에 이제 공공기관이 홈버튼을 도입을 했을 때 예상되는 어떤 효과가 따로 있을까요?
네네. 어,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공공기관이 뭔가의 어떤 솔루션을 도입을 할 때 공공기관은 정부에서 요구하는 보안상 그 기준들이 있어요. 그 보안상의 기준을 맞추지 않고 수의 계약으로 과거에는 그 솔루션을 암암리에 필요한 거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도입을 했는데, 이제 홈버튼을 도입을 하게 되면 정부에서 요구하는 보안 기준 사항을 저희가 다 맞출 수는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정보화 시스템, 보안이 충족된 정보화 시스템을 도입해서 업무를 해야 경영평가에서 높은 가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공무원분들도. 근데 그거를 우리가 충족시켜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서비스고, 두 번째는 임대관리 솔루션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임차인의 임대료를 원활하게 수납받고 수납받는 환경 속에서 임차인에게 신뢰를 얻어야 하는 공공기관 담당자들의 입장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 입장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환경을 홈버튼이 제공을 합니다. 그건 여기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요즘에 공공기관도 이제는 케이이에스지라고 하는 평가 기준 지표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에 맞게 자기네들 업무를 수행을 해야 되는데, 케이이에스지 그 가이드라인에 입각한 그 통계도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그 K, 그러니까 이에스지 경영을 실현시킬 수 있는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과거에는 에이포 용지를 출력해서 임대료를 청구했다면 이제는 스마트 고지가 돼서 에이포 용지 한 장을 줄일 수 있는, 즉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그러면 그건 에너지 절감과 탄소 배출. 그 다음에 기존의 조달청을 통해서 어, 구축형으로 솔루션을 도입을 했을 때는 아이디씨라고 하죠. 서버를 직접 구축을 했어야 되는데, 서버를 구축하지 않고 클라우드 기반의 솔루션을 이용을 하게 되면 에너지 절감이 그만큼 또 뛰어나요. 그래서 서버 한 대당 절감될 수 있는 기준 지표되는 수치가 있거든요. 킬로와트가 얼마만큼 절약된다. 결국은 이분들은 종이 절약할 수 있고 클라우드로 도-, 전환하면서 이제 에너지 사용량 절감, 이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게 되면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아, 이에스지 경영 실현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서비스가 공공기관 담당자들한테는 반드시 필요한 요소다. 그래서 그분들은 필, 그 선택이 아닌 필수 홈버튼을 이용을 한다.
대표님, 연합뉴스에서 인터뷰 왔었잖아요.
아, 부끄럽지만 인터뷰를 했는데, 그게 어제 인터뷰했는데 오늘 아침에 그 인터뷰한 내용이 본의 아니게 뉴스를 타게 됐습니다.
네.
박수. 뉴스가 이제 유튜브에 나오면서
오, 나온다, 나온다.
솔루션 개발에 드는 비용을 줄이고 관리 효율성을 높인 공공 전용 임대관리 서비스에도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야,
임대료 청구, 수납, 증빙 발행, 그다음 민원 통합관리까지 공공기관의 이런 솔루션들을 한 번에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십 년을 고생했으니까 이제 좋은 일 생겨야죠. 저도 먹고 삽시다. 저도 이제 처자식이 있고 아직 자식은 없지만.
우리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혁신 기술 정책 공유의 장으로 도시.
퇴근.
자, 오늘도 이 일차 박람회 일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의 가장 큰 관심사는 저녁을 뭘 먹을 것인가. 대구가 이 뭉티기가 가장 그 아주 맛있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해가지고 이따 뭉티기에서 뵙겠습니다.
아, 뭉티기 리뷰 가시나요?
밥 먹으러 갑시다. 식사하러 Let's go.
유튜버 다 되시는 것 같은데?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my heart's in your
그냥 오자마자 조금 이야기하고 바로 메일로 쏴, 쏴주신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미 그냥 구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어제 공공기관 썰 푼 게 다.
어제 이야기로 그랬나 보다. 아, 네, 그러셨나 보다. 약간
오늘 고생 많으셨고 제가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조용히 건배사 제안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면 간다! 이렇게 조용히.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간다! 대표님 또 혼자 일하시는 건가요?
아, 일을 하기보다는 그냥 그 오늘을 한번 돌아보는 거죠. 우리가 목표로 했었었던 그 기관들의 우리 서비스를 잘 어필했는지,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거, 사실 우리가 이제 그 기관들에게 우리 솔루션을 소개를 했지만 그분들의 어떤 담당 컨택 포인트를 받지는 못했거든요. 회식을 하고 왔지만 이게 이제 풀릴 수 없는 그 갈증이라는 게 그 대표 입장에서는 이게 근데 대표들의 숙명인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좀 외로워 보여.
<laughs> 근데 이 외로움이라는 게 실상,
이제
근데 이거 우리 한 사십 분짜리 다큐멘터리야 이거 맞죠? 아닌가? 한 십 분 영상인가?
이십사 년도 이제 끝나가잖아요.
<laughs>
곧 이제 새로운 해가 밝아올 텐데 내년부터 앞으로 이제 홈버튼의 여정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해요. 근데 정말 이십오 년도는 지금과 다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그 방향성에 대한 길이 명확하게 이제 설정이 돼 있거든요. 제가 십 년 동안 스타트업 하면서 제일 두려웠었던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제품을 누구에게 언제까지 팔 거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 들지 않아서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대한민국 임대관리 솔루션 부분에 최초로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취득을 했기 때문에 공공기관에 우리나라의 임대관리 솔루션을 홈버튼밖에 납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년에 저는 너무 기대되고, 사실 우리 직원분들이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임대관리 솔루션을 그렇게 잘 만들었단 말이죠. 이 직원들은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본인이 만든 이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작품을 대표가 잘 밖에서 팔아오기를 원하고, 팔아오기 원하는 어떤 그 상황 속에서 제가 너무 지금까지 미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는 자신 있게 직원들한테 내가 열심히 가서 팔아왔다, 이걸 직원들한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제 가장 큰 이십오 년도의 기대와 희망찬 마음입니다.